요즘 표현으로 미개봉 중고라고 하죠. 네, 작년 이맘때쯤 입학한 우리 20학번 친구 나와주세요. 네,
안녕하세요. 저는 20학번 박지원입니다.
제가 양쪽 두 분께 질문을 몇 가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시청자분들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여기 댓글에 써주세요. 지금 댓글이 생각보다 많이 달렸네요. <laughs> 한번 댓글 읽어볼까요? 네, 평소랑 달라요? 와. <laughs> 그래도 우리 이종찬 교수님께서 저희에게 박수를 보내고 계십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호영 친구도 와주셨고요. 수경 친구도 와주셨네요. 하트인가요? 저에게 보내는 하트겠죠? 아, 감사합니다. 저도 하트. <laughs> 네, 그럼 저희가 준비한 <laughs> 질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작년 요맘때쯤에 제가 알기론 3주 정도 개강이 밀렸는데 혹시 무기한 개강이 연기될 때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, 두 분?
저는 그 대학 들어가기 전에 한 2달 정도 웹드라마를 되게 많이 봤거든요. 근데 거기에서도 또 연애 플레이리스트라고 대학 생활을 활용한 약간 그런 웹드라마가 있어요. 그래서 아, 대학교 진짜 막 선배님들이랑도 뭐 약간 친해지고 동기랑도 뭐 썸 타고 막 그런 걸 좀 기대를 했었는데 이제 뭐 갈수록 자꾸 미뤄지고 그러니까 좀 우울해지면서 아, 왜 하필 우리 20학번 친구들이 이런 일을 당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
그죠. 왜 하필.
네.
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집에 있는 삶이 너무 편해서 그냥 언젠가는 가겠지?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
근데 언젠가 못 왔네요?
네.
<laughs> 네, 저는 개인적으로 휴식 시간이 늘어난 기분이라 좋았습니다. 네.
어,
<laughs> 여러분과 조금 다르죠? <laughs> 이래서 이렇게 소통이 중요한 겁니다. 네, 오늘 <laughs> 네, 다음 질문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네, 중국학과 수업에 있어서 온라인 강의의 장점과 단점이 있을 것 같은데요. 혹시 말씀해 주시겠어요?
저는 조금 잠이 많은 편이에요. 그래가지고 지각을 할까 좀 걱정이 많이 됐었는데 정해진 시간에 또 10분 전에 일어나가지고 그 세수만 이렇게 슉슉슉 하고 네, 그래가지고 강의도 좀 잠옷으로 좀 잠옷 아닌 잠옷으로 듣고 그러면서 좀 편하게 좀 수업을 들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
그거 진짜 편하죠. 네. <laughs> 네.
화장도 안 하고 뭐 할 필요 없습니다.
그게 제일 좋죠.
해도 약간 좀 줌에서는 좀 못생기게 나오더라고요. 실물보다. 네. 네.
정말 실물이 아름다우시네요. 지금 이 화면보다 여러분이 생각한 얼굴보다 훨씬 아름다우신 우리.
아, 저는 실물파랍니다. 네.
<laughs> 아유, 홍승직 교수님 들어오셨네요. 안녕하세요. 인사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이렇게 소통하는 방송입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대답해 주시죠. <laughs>
저는 지원이가 마찬가지로 편한 복장, 편한 마음가짐으로 들을 수 있어서 좋았는데 그에 반해 단점도 똑같은 것 같아요. 너무 편한 복장으로 들으니까 교수님들 앞에서 긴장하는 거나 그런 게 전혀 없어서 집중도도 많이 떨어지고.
그래서 공부를 안 했나요?
네.
<laughs> 교수님들 고발합니다.
아, 시험 때는 열심히 했습니다, 교수님들.
<laughs> 시험 전 열심히 하셨나요?
네네.
아, 네.
이번 학기 한번 성적 보시죠.
아, 예.
<laughs> 혹시 수업 분위기는 어떤가요?
저희는 아무래도 이제 딱 얼굴 보고 처음 만난 것도 아니고 줌 강의에서 처음 만난 거기 때문에 좀 같이 뭐 얘기도 못 해보고 그래서 교수님들께서 가끔씩 좀 재밌게 긴장 풀어주시려고 뭐 유머도 해주시고 그러는데 저는 되게 웃음을 참지 못하는 편이라서 막 화면 가득하게 막 좀 웃고 막 그랬었는데 좀 다른 저만 웃고 있더라고요. 또 화면 보면 그래가지고 아 웃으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진짜요? 이공학번 친구들은 공부를 열심히 하시나 봐요.
네, 저희 특히 중등말 B반 친구들이 되게 공부를 열심히 하는 그런 분위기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네, 또 좀 어려웠습니다.
네. 제가 뒤처지질 않으려면 저도 열심히 해야겠군요.
<laughs> 네, 열심히 해야.
이공 친구들을 본받아서. 자, 여기 임상훈 교수님 들어오셨네요. 교수님 안녕하세요.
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이종찬 교수님이 머리에 물뚝뚝이라고 하셨는데 저는 무슨 말씀 하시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네, 자세한 설명은 저의 SNS로.
지원님이랑 달리 저희 반은 조금 더 유한 분위기였는데 그 분위기를 만든 게 바로 저였는데요. 그 이유는 제가 하도 많이 실수를 해가지고 모두가 다 웃어서 저의 실수가 없으면 거의 그 반이 웃음이 없었어요.
그럼 너무 편하게 들어서 실수하시는 거 아닙니까?
그냥 중국어를 못해서 실수한 것 같아요.
<laughs> 제가 봤을 때는 수업 시간 열심히 하시면 실수 안 하실 것 같은데.
어,
아, 실수 많이 해가지고 특히 회화 시간에는 여러분 저처럼만 안 하면 됩니다.
그래요? <laughs> 여기서 혹시 한번 수업 시간에 배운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?
다음에 제가 지금 생각이 안 나서.
다음에. <laughs> 네, 다음에 해주신다고 합니다. 이것도 꼭 기억해두세요, 여러분. 아이디가 XH 풀에? <laughs> 제가 중국학과다 보니까 영어에 조금 약합니다. 네. <laughs> 그래서 친구들 너무 반가워요. <laughs> 네, 빠르게 민망하니까 다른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온라인상으로 이렇게 교수님들을 뵀을 거 아니에요? 그러면 가장 실제로 뵙고 싶었던 교수님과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. 한 분씩 말씀해 주시죠.
저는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입학을 하게 되었는데 거기서 또 면접을 이종찬 교수님께 이제 했는데 그때 제가 긴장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돌돌돌돌 떨면서 들어갔는데 또 교수님께서 긴장도 풀어주시고 그러셔가지고 되게 좋은 기억으로 남게 되어서 이제 온라인 강의도 딱 들었을 때 교수님 너무 멋지시고 그래가지고 실제로 뵙고 싶었는데 되게 뵙기 어려웠어요.
네.
네.
이종찬 교수님은 약간 그런 게 있어요. 새내기들만 누릴 수 있는 특권인데 이제 학번이 올라갈수록 약간씩 말이 좀 거칠어지십니다. 네, 애정 표현이 조금 거칠어지십니다. 그러니까 새내기일 때 이 sweet 종찬 교수님, <laughs> 네, 스웨인 이 교수님 마음껏 누리시길 바랍니다.
네, 저도 도수아 교수님을 굉장히 뵙고 싶었는데요. 왜냐하면 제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실수를 많이 해서 죄송스러울 정도로 수업이 끊겨가지고 한번 꼭 얼굴 보고 죄송합니다 했는데 결국 작년에 시험 볼 때 정말 죄송했습니다 말씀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.
네. 댓글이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, 네, 김지원 친구가 이종찬 교수님 1호 팬은 본인이라고 지금 주장하고 계시거든요.
어,
<laughs>
지원 씨? 네. 그런가요? 제가 1호 팬이었던 것 같은데.
네, 두 분이 이제 입장 정리해서 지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
<laughs> 벙먼견님, 네, 이런 친구가 있었군요, 저희 과에. 네, 반갑습니다.
오, 누구시지?
<laughs> 네, sweet하다고 지금 이종찬 교수님 sweet하다고 지금. 이종찬 교수님 팬이 굉장히 많네요. 아, 이거 굉장히 위험한데? 저 경쟁자 생기는 거 싫은데? 서효신님께서 지금 4학년에게도 따뜻하시다고. <laughs> 네, 이종찬 교수님 본인 등판하셔서 본인 sweet하다고 말씀하셨군요. <laughs> 네. 박민견님은 지금 모든 교수님의 팬이라고. <laughs> 네, 지금 아주 사회생활을 잘하시는 분 같아요. 지금 누군지는 잘 모르겠네요. 네. <laughs> 알겠습니다. 네, 이곳은 익명이 보장된 공간이기 때문에 네, 익명 존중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진짜 궁금했던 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대면을 하다 보니까 친구들이랑 좀 친해지기 쉽거든요.
네.
멘토링도 같이 하고 수업도 같이 들으니까 이게 친해지기 쉬웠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친해졌는지 궁금해요.
저는 1학년 때 딱 학생회를 지원해가지고 학생회에서 뭐 선배님들도 좀 알게 되고 거기서 만난 친구들이랑 이제 친해졌는데 그 뭐 시험 기간에 또 일주일 동안 학교를 가는 그 기간이 있었는데 거기서 좀 말을 많이 걸고 그래서 조금 친해진 친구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.
저는 1학년들이면 다 아는 현대 기본 영어에서 팀플 때문에 조를 만들었는데 그 조가 지금까지 이어져서 쭉 친해지고 있어요. 지금도 굉장히 학과 내에서 제일 친한 친구들이고 여러분도 팀 짜가지고 하는 게 물론 단점도 있고 화도 날 수도 있지만 꼭 한 번쯤은 팀과 관련된 교양이나 영어를 듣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또 하나 의문점이 하나 있습니다. 뭐냐면 이제 제가 에타를 이렇게 하다 보면은 거기서 그런 글이 많이 올라와요. 중국학과 있습니까?
아, 맞죠.
중국학과 친해져요. 막 이런, 제가 그런 글을 보면은 과연 얘네가 이 에타에서 만나서 만나긴 할까 실제로.
활발하죠. 네.
저 만나본 적은 없는데 다들 친구들 말하는 거 보면은 쪽지를 아무리 많이 해도 결국 쌓이는 건 내적 친밀감이지 직접 보면은 서로 다 낯가린다고 하더라고요.
네. 네, 결론은 안 만난다.
네.
<laughs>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. 2020년 코시국에도 불구하고 내가 한 일 중 가장 잘한 일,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21학번 친구들에게 추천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저는 정말 21학번 친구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은 일은 학생회를 한번 해보는 것을 정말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. 네, 20학번은 아무래도 학교 생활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좀 추억도 없고 새내기만의 추억이 너무 없어가지고 좀 우울한 친구들도 많을 것 같은데 저는 학생회를 딱 해가지고 다른 20학번 친구들보다는 좀 추억이 많거든요. 그래가지고 21학번 친구들도 만약에 이번에 가지 못하게 된다면 또 학생회를 지원해보는 게 어떨까. 네.
학생회를 추천하시는 지원이는 본인이 어떻게 학생회에 붙었는지 꿀팁 하나만. 네.
이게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. 저는 정말 돌돌돌돌 떨면서 면접을 봤지만 좀 간절함이 보이지 않았었나. 네.
아, 네, 지금 댓글로 지원아 사랑해라고 네, 제가 읽지 못한 그분께서 말씀해 주셨어요.
누구지? <laughs> 나도 사랑해.
<laughs> 준영이도 한 가지 추천해 주세요.
아무래도 저는 대학에 오다 보면 술, 담배를 많이 하게 되는데 그럼 몸이 망가져요. 그렇기 때문에 꼭 꾸준한 운동은 필수인 것 같아요.
제가 나이 얘기하기엔 좀 너무 어리긴 한데 그래도 나이 얘기를 하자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게 몸이 하루하루 늙어가는 게 느껴져요. 제가 진짜 <laughs> 어제 이거 방송한다고 제가 좀 볼살 좀 빼보겠다고 하체 운동을 좀 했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아침에 진짜 누구한테 두드려 맞은 것 같이 너무 아픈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운동은 꾸준히 하는 걸로 이렇게 쑥스러움을 무릅쓰고 참여해주신 이렇게 지원님 <laughs> 정말 감사드립니다. 네, 다시 한번 박수 쳐주세요.
감사합니다.
네, 이런 식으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앞부분은 중국학과 소식에 관한 얘기를 해드릴 거고요. 뒷부분은 이제 학과에서 배운 것들 활용한 콘텐츠를 하려고 합니다. 네, 그리고 혹시 이렇게 지원이처럼 이 방송에 게스트로 출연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저희가 <laughs> 네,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쁜 마음으로 모셔가도록 할게요. 네, 연락 많이 주시고요. 다음 주에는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 같이 인사할까요? 안녕!
안녕!
<laughs> 다음 주에 봐요!
다음 주에 봐요.